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연중 제삼 주간 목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지난번 가족 모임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다 모이니 부모님과 이모들 가족, 그리고 이젠 그 자녀들이 아기를 낳아서 아이들까지 스물아홉 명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식사 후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laughs> 이야기를 하다가 친척 어르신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은 불신론자이신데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큰 조카, 하느님이 있다면 왜 전쟁이 나고 사람이 아플까? 하느님이라면 그런 것을 다 없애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큰 이모부의 말씀에 이렇게 답을 드렸습니다. 전쟁은 하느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심으로 하는 거죠. 인간의 잘못을 하느님이 한 것이라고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이빨이 아프면 집에서 참는 사람이 있고 의사를 찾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의사를 찾아가도 되고 안 찾아가도 되는 것처럼 믿음은 우리가 믿음이 나올 때 나오는 거예요. 믿지 않고도 하느님이 없다고 하는 것은 로또도 안 사고 로또가 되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를 겨자씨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겨자씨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강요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믿고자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씨앗을 뿌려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반면에 우리가 믿고자 한다면 믿음의 겨자씨는 항상 마음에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어 우리를 통해 하늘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게 할 겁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마음의 겨자씨를 뿌려주십니다. 그 믿음의 겨자씨를 마음에 담고 열매 맺으며 각자의 자리에서 하늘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